자, 9번을 좀 보면요, 여러분. 9번은요. 어떤 6분의 1, 15분의 1, 20분의 1에 어느 것에다 곱해도 결과가 뭐가 된대요?
자연.
자연수. 여기다가 6분의 1에다 곱해서 자연수 되게 만드는 수 뭐 있어? 6, 12, 18, 6의 배수죠. 이해돼요? 15분의 1을 자연수로 만드는 것도 15, 30, 45, 15의 배수죠. 이해되나요?
네.
자, 그럼 이 수는 6의 배수기도 하고 15의 배수기도 하고 20의 배수기도 해야 되니까 이 세 개의 뭐가 되겠어요?
공배수.
공배수. 근데 공배수를 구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거겠죠. 자, 여기까지 이해돼요?
네.
자, 이걸 다 곱해주면은 6, 5, 30, 30 곱하기 2, 60이 바로 답이 되는 겁니다. 이해돼요? 지금 공배수 중에 제일 작은 거니까 최소 공배수 구하면 그냥 답 나오는 거야.
네.